반갑습니다. 더낙찰TV 류여성입니다. 저희 회원님들 중에 정말 많은 분들이 다가구 하기 위해서 지금도 열심히 시세 조사를 하고 계세요. 부동산 여러 군데 돌아다니다 보면요, 급매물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저한테 꼭 상담 문의가 들어오죠. 선생님, 제가 부동산 돌아다니다 보니까요, 정말 저렴하게 나온 다가구가 있어요. 그리고 내 투자금도 정말 많이 안 들어가요. 저 경매 말고 이런 물건 그냥 투자하면 안 될까요? 제가 어떤 물건인지 곰곰이 살펴보면요, 이런 물건이에요. 이런 물건. 매매가는요 11억 9천이에요. 그런데 투자금은 1억 1천이고요. 세금까지 다 합해도 1억 6,300만 원밖에 안 들어가죠. 매매가가 11억 9천인데 내 투자금은 1억 6,300만 원. 꼭 하죠. 내 투자금이 정말 많이 안 들어가는데 거의 12억이 되는 다가구를 가질 수 있는 기회잖아요. 이런 물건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이거는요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전세 보증금이 지금 현재 6억 1,200만 원이 잡혀 있어요. 요즘 다가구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요, 다시는 전세 세팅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죠? 작년, 재작년에 전세 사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가구 전세로 다시는 안 들어와요. 그리고 전세 보증금도 어렵죠. 당연히 월세를 선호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정확히 몇 명이었는지 모르겠지만 한 6명 1억씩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한 명이 나가면서 1억 보증금을 돌려달라고 해요. 나한테 1억 여유가 있다라고 하면 1억 돌려줄 수 있겠죠. 근데 이게 한 명이 아니라 그 다음 한 명이 또 돌려달래요. 그런데 나한테 더 이상 1억 원이란 돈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못 돌려주는 거죠. 그럼 임차인 어떻게 돼요? 임차권 등기 설정하고 나가버립니다. 그럼 여기다 다시는 내가 임차인을 맞출 수가 없죠. 이게 한 명이 아니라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나오다 보면 어떻게 해요? 이 물건 결국 경매로 넘어가는 수밖에 없겠죠. 내가 상환해 줄 수 있는 돈이 없기 때문에. 그쵸? 이런 물건들이 지금 경매에 계속 나오고 있는 겁니다. 2018년에서 2021년 사이에 이렇게 지어졌던 준신축 건물들이 대부분 전세로 세팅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급매물로도 못 팔고 버티다 버티다 경매로 나오는 거죠. 이 물건 내가 사버리면 어떻게 돼요? 내 물건이 경매를 당하는 거죠. 정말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또 다른 회원님이 가져온 거예요. 이것도 전세 보증금이 많이 잡혀 있는 거고요. 또 네이버 매물 찾아보면요, 이런 매물들 많이 있어요. 자, 실투자금이 2억 3천이에요. 13억짜리인데 보증금액이 1억 1천 얼마 잡혀 있죠. 심지어 실투자금이 7천만 원짜리도 있어요. 매매 가격이 12억 9천인데 실투자금이 7천만 원이에요. 근데 보증금은 6억 7천만 원 잡혀 있는 거죠. 물론 예전에는 이런 방식으로 매매를 좀 많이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좀 어려워요. 이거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요, 지금 시기에 적은 투자금으로 월세 나올 수 있는 다가구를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현재 경매밖에 없습니다. 왜 경매밖에 없는지 제가 물건 하나 보면서 상세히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3 타경 110053 대전시 서구 탄방동에 있는 근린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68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124평, 감정가는 12억 4,100만 원대인데 현재 한번 유찰돼서 8억 6,800만 원대 경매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권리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임차인이 많다라고 해서 권리 분석이 복잡하진 않습니다. 말소 기준일 2021년 1월 29일 이전에 전입했다라고 하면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고요. 그 이후에 전입을 했다라고 하면요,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니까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없겠죠. 자, 쭉 살펴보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아무도 없습니다. 권리 분석할 게 없는 깨끗한 물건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우리 물건 사진도 한번 좀 볼까요? 물건 사진을 보면요, 어때요? 이게 2021년도에 지어진 물건이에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사진이 좀 흐리긴 한데요. 그리고 1층에 뭐도 있어요? 상가도 있죠. 상가. 근린주택이라고 하죠. 이 상가를 가지고 있는 게 굉장한 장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대출이 조금 더 많이 나옵니다. 일반 다중주택이라고 하면요, 지금 시기에 감정가의 60% 그리고 낙찰가의 80% 중 낮은 금액으로 대출이 가능해요. 근데 근린주택은 낙찰가의 거의 한 85% 정도까지 대출이 나옵니다. 대출에 굉장히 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런 상가주택은요, 나중에 매도할 때도 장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대출 승계가 됩니다. 일반 다가구는요, 대출 승계가 안 돼요. 아까 나왔던 물건처럼 전세 세팅을 많이 한 다음에 매도를 하려고 하죠. 근데 지금 시기에 전세 세팅이 안 되니까 좀 어려운 점이 있죠. 그래서 오히려 지금 시기에는 이렇게 1층에 근린이 있는 상가가 있는 주택을 하는 게 굉장히 유리해요. 주차할 공간이 여기 한 대, 두 대 있고요. 이게 다중주택이라서 이게 좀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주차 공간이 좀 부족하죠. 여기에 출입구가 있고요. 지금 보니까 호수가 굉장히 좀 많이 있죠. 그리고 옥상 사진이 있는데 이게 방수 페인트가 좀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전혀 안 되어 있어요. 이거는 받고 나서 방수 페인트 공사를 한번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오히려 이게 비용이 더 적게 들어갑니다. 방수 페인트가 되어 있고 좀 까지고 그러면 오히려 그거 다 벗겨내야 되고 비용이 더 들어가는데 많이 들어가봤자 200, 300 정도? 200, 300 정도 해서 방수 페인트 하는 게 훨씬 낫겠죠. 사진 자료가 많지는 않은데 복도도 나와 있어요. 굉장히 좀 깔끔하게 되어 있죠. 지은 지 얼마밖에 안 됐으니까 좀 깔끔해요. 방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작지가 않습니다. 1.5룸인 것 같아요. 침대 놓을 수 있는 거랑 공간 분리가 좀 되어 있고 싱크대도 있고요. 다중주택인데 싱크대가 들어가 있죠. 이거 사실은 불법적인 요소이긴 해요. 다중주택이라 사실은 취사 시설을 넣으면 안 됩니다. 제가 웬만한 다중주택을 얼마나 많이 봤겠습니까? 이런 취사 시설이 없는 곳이 없어요.
그리고 이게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사진이 이 정도네요. 위치 한번 좀 볼게요. 위치를 보시면요, 여기가 탄방동입니다. 탄방동이 어디냐 하면요, 대전을 보실 때요, 대전의 일자리가 가장 많은 곳이 어디죠? 이곳 둔산동입니다. 둔산동 보면 시청도 있고요, 경찰청도 있고 서구청도 있고 법원도 있고, 올라가면 대전정부 청사도 있고요. 이런 행정 관련된 일자리도 굉장히 많이 있고, 이 주변에 보이는 게 다 상가 그리고 중소기업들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무슨 말이죠? 대전의 주요 일자리가 굉장히 많이 몰려 있는 곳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인근의 아파트들이 굉장히 비싸죠. 이 크로바 아파트 유명하죠. 원룸도 마찬가지예요. 이 주요 일자리로 가기에 가까운 곳이 인기가 좀 많겠죠. 그래서 기존에는 이 갈마동이나 그리고 둔산동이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지금도 괜찮아요. 근데 요즘 2030 세대들이 이동을 해서요, 이쪽 괴정동하고 그리고 탄방동의 수요가 더 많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젊은 세대 수요가 있기 때문에 이 탄방동이나 괴정동은 공실에 대한 리스크가 굉장히 좀 적은 거죠. 수요가 충분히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은 이 탄방동에 있는 물건입니다. 하지만 탄방동 안에서도요, 저희가 약간 좀 외곽 지역에 있긴 합니다. 하지만 대전은요, 이런 지하철을 이용하는 것보다 버스 이용하는 게 굉장히 좀 편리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물건에서 시청이 있는 혹은 정부 청사가 있는 데까지 버스 타고 한 15분 정도면 다 갈 수 있습니다. 자가로 이용한다라고 하면 10분 정도면 다 갈 수가 있죠. 그리고 조금 더 위로 올라가 보시면 뭐가 있어요? 일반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여기 시내 일반 산업단지까지 이동이 편리한 곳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조금 더 확대해 보면 인근에 남성공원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대전천이 있죠. 그래서 이런 친환경적인 인프라도 누릴 수 있는 곳이다. 그리고 조금만 내려오면 이 탄방동 일대가 또 상권이 굉장히 좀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먹거리나 유흥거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죠. 그래서 그만큼 젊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곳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입지적으로 인프라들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나쁘지 않아요. 지방에 보실 때는요, 도심 내에 있어서 다양한 수요를 받을 수 있는 곳이 공실 리스크도 적고 추후 매도하기에도 훨씬 더 편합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물건 있는 곳도 이제 거리뷰로 좀 보시면요, 이게 네이버 지도가 좀 바뀌어가지고 오히려 좀 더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주변 보면 어때요? 이게 오늘 물건이고요. 굉장히 깔끔하죠? 깨끗해요. 그리고 샤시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그냥 블랙 샤시로 조금 더 돈을 들인 것 같아요. 아래에 이렇게 상가가 있고 잘 안 보이는데 여기도 주차가 가능하고, 아까 사진으로 잠깐 봤던 것, 여기도 주차가 2대, 그리고 차라면 상가 앞에도 한 2대 정도 놓을 수 있어서 5대 정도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이 대전도요, 사실 다중주택이 좀 불편한 게 주차잖아요. 젊은 사람들이 차를 끌고 다니기를 굉장히 또 선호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차장 공간이 있으면 괜찮죠. 그리고 이렇게 주차장 공간이 협소할 때는요, 이 주차 비용도 별도로 받으셔도 돼요. 내 월세에서 플러스 주차 비용까지 수익이 좀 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죠. 그리고 주변 다가구 보면 어때요? 15년, 20년 정도 된 노후화되어 있는 다가구들이 굉장히 주변에 많죠. 오늘 물건은요, 2021년도에 지어진 3년밖에 안 된 굉장히 신축급 다가구입니다. 그럼 이 주변에서 오늘 물건이 짱이라는 거죠. 여기까지 좀 살펴보고요. 다가구니까 우리가 건축물 대장도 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건축물 대장 좀 살펴보시면요. 총 13개 호실로 되어 있는 다중주택 플러스 근린생활, 근린주택인 거죠. 우리 1층은요, 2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사무소가 있고 소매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 4개 호실이 있고 또 공동 취사장이 있어요. 사실 다중주택은요, 취사시설이 각 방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공동 취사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공부상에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3층 5개 호실, 그리고 4층 5개 호실로 이루어져 있네요. 그래서 총 13개 호실만 있는 다중주택이긴 합니다. 그리고 위반사항은 현재 걸린 건 아무것도 없죠. 우리 도면도 실제로 한번 좀 살펴볼게요. 도면을 보면요, 현재 1종 근린생활시설이라고 되어 있는 게 소매점입니다. 사진으로 봤던 일반 상가가 여기에 포함되어 있고요. 안에 들어가 보면요, 공부상 사무소로 되어 있는데 현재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방 크기를 보면요, 그냥 원룸은 아니고요, 분리형 원룸이에요. 1.5룸인데 서울에서 볼 수 있는 아주 작은 1.5룸이 아니라 실제로 침대 크기랑 뭐 다른 것도 들어갈 수 있는, 그리고 굉장히 거실 넓이가 넓은 1.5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 사이에 방문은 없는 것 같고요. 미닫이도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분리가 되어 있는 1.5룸입니다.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네요. 여기가 거실 공간, 그리고 취사시설, 그리고 이렇게 침대가 들어갈 수 있는 1.5룸으로 분리가 좀 되어 있어요. 크기가 뭐 작진 않은데요. 그쵸? 꽤 넓어요. 그리고 한층 더 올라가니까 2층에는 1.5룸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고요. 이게 공동 취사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아마도 그냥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을 거예요. 2층에도 1.5룸으로 5개가 되어 있고 3층도 1.5룸 하나, 둘, 셋, 넷, 5개. 3층에도 1.5룸 5개가 있네요. 그리고 확장형 발코니가 있기 때문에 실면적은 조금 더 넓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층 더 올라가면 1.5룸 2개 있는데 여기는 원룸이네요. 원룸. 원룸이지만 이게 뭐가 있어요? 발코니가 있습니다. 여기도 원룸이지만 발코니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룸 크기 자체도 1.5룸이랑 비교했을 때 뭐 아주 작진 않습니다. 그래서 큰 원룸 하나, 발코니까지 있는 괜찮은 원룸인 거죠. 근데 오늘 도면을 살펴보면요, 단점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계단은 있는데 뭐가 없죠? 네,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4층까지는 올라가는데 조금 젊은 분들이라 괜찮을까요? 그래도 엘리베이터가 있는 게 좋긴 하지만 이거는 약간의 단점이라고 할 수는 있겠네요. 그래서 오늘 물건의 구성을 좀 보면요, 1층에 상가 1개, 그리고 1.5룸 2개, 2층에 1.5룸 5개, 공동취사시설까지 합쳐서 그랬죠. 3층에 1.5룸 5개, 그리고 4층에 1.5룸 2개, 테라스가 있었던 원룸이 2개, 총 상가 1개, 1.5룸 14개, 테라스가 있는 원룸 2개, 총 16개 호실에 상가까지 있는 물건이다. 자, 우리가 다가구 조사할 때는요, 내 물건이 어떤 상태인지부터 명확하게 조사를 하셔야 돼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이렇게 명확하게 조사를 하시고 시세 조사를 하시면 됩니다. 근처의 상가 이 정도 크기는 어느 정도 월세를 세팅할 수 있는지, 그리고 1.5룸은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고 또 얼마에 세팅할 수 있는지, 또 우리 원룸이긴 하지만 테라스가 있었죠. 얘는 또 얼마에 세팅할 수 있는지 총 계산해 보면요, 내 원룸 총 보증금 얼마에 얼마 세팅할 수 있는지 나오겠죠. 제가 이거 미리 조사를 해보니까요, 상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증금 1,000만 원에 한 50만 원 정도 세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1.5룸이나 원룸은요, 약간 방 크기나 위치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월세 40에서 45만 원 정도 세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전체 세팅을 하면 총 보증금 9천만 원에 그리고 월세 750만 원까지 세팅이 가능합니다. 나쁘지 않죠? 그쵸? 근데 오늘 물건 어디에 있는 물건이죠? 대전에 있는 물건입니다. 대전의 물건은요, 최근에 전세 사기 때문에 임차 세팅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런데 올 초에 대전 둔산동에 있는 다가구, 정확히는 이제 상가주택이죠. 받으신 저희 회원님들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2월부터 잔금 납부하고 지금 세팅하는데 한 2달 정도 소요됐다라고 하죠. 여러분들의 인식들과는 다르게 신탁대출을 받았는데도 2달 만에 세팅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보증금을 조금 낮추긴 했어요. 하지만 보증금 조금 낮추니까 금방금방 세팅이 돼요. 우리 전세 사기 당한 분들이 굉장히 많긴 하죠. 그런데 이분들이 전세 사기 당했다라고 해서 아파트로 들어가나요? 어디 빌라로 들어가나요? 다시 원룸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수요 그냥 그대로 있기 때문에 가격만 조금만 조정하신다라고 하면 금방 맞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 사기에 대한 이슈가 조금 가라앉는다라고 하면 그 안에서 우리가 신뢰를 얻으면서 보증금이든 월세든 조금씩 올려가도 괜찮은 거죠. 그래서 대전이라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결국 다 맞춰집니다. 저희가 총 보증금 9천만 원 그리고 750만 원 이렇게 세팅한다라고 했을 때 실제로 나의 투자금은 또 얼마가 들어갔는지, 그리고 우리 이자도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한테 총 이자가 얼마가 나오는지 제가 이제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요, 저희 감정가가 12억 4천만 원대였고요. 최저 매각 가격이 8억 6,800만 원입니다. 8억 6,800만 원에 낙찰 받으면 좋겠지만 사실 그럴 일은 없죠. 제가 실제 투자금이나 수익률을 계산을 하려면 낙찰가 가정을 해야 되는데 우선 한 10억 정도의 낙찰 받는다라고 가정을 좀 하고 시작을 할게요. 10억 정도 낙찰 받으면 우리 취등록세, 세금도 내야 돼요. 법무비도 나가고 기타 비용도 납니다. 이런 이전 비용이 한 4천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그럼 총 필요 자금은 얼마예요? 10억 4천만 원이죠. 하지만 우리가 대출을 받을 거잖아요. 우리가 어떤 주택이었어요? 근린주택이었습니다. 근린주택은 대출이 조금 더 나옵니다. 한 85%까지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8억 5천만 원 대출이 나오죠. 초기 투자금은 얼마예요? 8억 5천 빼주니까 1억 9천만 원입니다. 초반에 내가 들어가야 되는 돈이 1억 9천만 원이에요. 1억 9천만 원인데 뭐가 회수가 되죠? 보증금 회수가 됩니다. 9천만 원 보증금이 들어오죠. 그리고 우리가 임차 세팅을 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하잖아요. 그만큼 또 이자 비용이 발생하겠죠. 700만 원 잡고, 제가 아까 옥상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게 약간 방수 공사를 해야 됩니다. 아주 큰 비용은 아니고요. 많아야 한 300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그러면 9천만 원 회수되고 비용이 1천만 원 정도 더 들어간다라고 하면요, 나의 순투자금, 내가 최종적으로 묶이는 돈은요 1억 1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 월세 아까 750만 원 들어온다라고 했었죠. 하지만 우리가 대출을 받았습니다. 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매월 이자가 발생을 하죠. 현재 금리 5% 정도로 계산을 하면 한 350만 원 정도 이자가 나갑니다. 이 이자를 빼주면 월 순수익은 얼마예요? 400만 원 조금 안 되네요. 그쵸? 그러면요, 우리 투자금이 1억 1천만 원 들어가서요, 월 얼마씩 나오는 거예요? 약 400만 원 정도 나오는 물건이다. 내 순투자금 1억 1천만 원에 400만 원이 나오니까요, 수익률은 거의 43%가 됩니다. 2년 조금 더 넘으면 나의 순투자금을 다 회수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인 거죠. 어때요? 나쁘지 않죠? 괜찮죠? 그리고 주변 시세 대비해서 좀 비교를 해보면요, 오늘 물건 컨디션과 비슷한 물건들이 한 두 개 정도 나와 있더라고요. 하나는 13억, 하나는 12억 9천이에요. 대지 평수도 비슷해요. 연식도 비슷하고 둘 다 현재 토지 평당 1900만 원이 넘어갑니다. 그리고 연식이 조금 오래된 거, 하지만 리모델링 된 거, 리모델링 된 거는 리모델링 된 거예요. 이게 신축이랑 또 차이가 많이 나요. 리모델링 된 것도 지금 평당 1,700만 원, 또 어떤 거는 1,900만 원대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토지 평당으로 그리고 연식으로 비교해보면 오늘 물건도 한 13억 정도는 되겠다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현재 얼마에 진행되죠? 8억 7천만 원 정도에 진행을 합니다. 토지 평당 얼마? 1,268만 원밖에 안 되는 거죠. 물론 8억 7천만 원에 낙찰이 되진 않겠죠. 어쨌든 주변 대비해서는 경매 물건이 월등히 좀 저렴한 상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오늘 물건 좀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요, 2030 수요가 굉장히 좀 풍부한 곳에 있는 물건이에요. 그래서 공실 걱정이 없는 곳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는 적은 투자금으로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 물건 실제 내 돈이 묶이는 투자금은요, 1억 1천 정도입니다. 근데 매월 월세가 얼마큼 나오죠? 거의 한 400만 원 정도 나옵니다. 현재 5% 이자로 계산했을 때, 만약에 금리가 더 떨어진다라고 하면요, 400만 원이 아니라 500만 원, 600만 원까지도 받을 수 있는 물건인 거죠. 급매로 사는 거 대비해서는 어때요? 리스크도 덜 하죠. 네, 괜찮습니다. 하지만 유의하셔야 할 사항도 있어요.
이게 다중주택입니다. 다중주택이라 주차가 불편합니다. 대전에 있는 젊으신 분들도요, 차를 가지고 다니세요. 가능한 주차가 가능한 곳에 그런 다중주택에 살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약간의 수요층은 좀 협소할 수는 있겠다라고 보여요. 하지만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고요. 다른 일자리로 가기도 굉장히 편리한 지역에 있기 때문에 또 수요는 풍부한 곳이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요, 위반 건축물 등재 가능성이 좀 있었어요. 첫 번째가 뭐였죠? 1층에 공부상 사무실이나 현황은 주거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이죠. 두 번째는 다중주택인데 공동취사시설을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기도 했었고요. 나머지 방들은 어때요? 사실은 취사시설이 들어가면 안 되죠. 하지만 취사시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위반 부분은요, 사실 큰 문제가 되진 않아요. 안에 들어와서 보지 않는 이상 걸릴 확률도 굉장히 낮고요. 누군가 신고를 했다라고 하더라도요, 이거는 원상복구했다가 조치하기가 굉장히 좀 편리합니다. 제가 이게 방송상에서 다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크게 문제될 건 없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까지 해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지금 열심히 시세 조사 다니시면서 부동산에 이런 다가구 급매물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전세 세팅이 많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요, 이거는 굉장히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에 가장 저렴하게 안전하게 다가구를 살 수 있는 방법은요, 경매가 유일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 다가구는요, 아파트랑 빌라랑 틀리게 이 건물 전체를 내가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꼼꼼하고 좀 세밀하게 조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다가구는 내가 어떻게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건물의 가치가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월 월세 나온 다가구 원하신다라고 하면요, 경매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매 나 잘 모르겠고 어떤 물건 골라야 될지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더낙찰TV와 함께 하시는 건 어떠실까요? 저희 더낙찰TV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연락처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이상 더낙찰TV의 류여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